맞나? 생각보다 옷장에 흰색 옷 없는 사람 많다더라고요. 그래요? 이게 흰색 옷이 없는 이유가 있나?
없을 수도 있죠.
어, whatever. 저희는 뭐 근데 우리들이 봤을 때는 다 하얘요. 너무 감사합니다.
맞아요. 아, 또 드레스 코드까지 맞춰주시고.
감사합니다.
자, 옆 사람들한테 인사. 아, 고마워요, 화이트. 아, 고마워요, 화이트. 어, 고마워요, 화이트. 재밌어요? 자, 아니, 그나저나 저희가 또 응원봉도 새로 리뉴얼 하지 않았습니까? 또 대구에 계신 팬 여러분들이 너무 많으신데, 아, 네.
아, 아 잠깐만 잠깐만.
그래.
아니 응원봉이 얘기하기 전에 응원봉 얼마나 있나 이렇게 잠깐 봤는데 없는 거야. 근데 응원봉 얘기하니까 이제 핸드폰 든 손으로 이제 바로 핸드폰 들고 응원봉. 하, 핸드폰이 문제였네. 핸드폰이. 잠깐만 응원봉 들어봐요, 여러분. 자, 그 드레스 코드를 안 입은 사람들도 있으니까 이 응원봉에 화이트를 한번 넣어보면 어때요?
아, 이렇게 많았구나. 화이트 큐.
오.
아, 너무 이쁘다.
아니, 다른 색깔로 변신이 돼요? 변신이라고 해야 되나? 뭐 뭐지?
이거 이번에 저희가 진짜로 신경 써서 만든 거라 아마 색깔 변하세요. 어떤 색 원하세요?
저, 아니, 민혁이는 이거 제가 테스트한다고 제가 땅 때리고 그랬어요. 자, 자, 빨간색으로 변, 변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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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오, 오, 오.
오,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는데. 어, 핑크색 변신.
아, 핑크 어때요?
어, 핑크인데? 보라색인가? 자, 어? 다 꺼, 다 꺼버려.
핑크인 걸로.
꺼지는 거 아니야?
오, 오. 오, 이제 망가졌다고 이제 환불문이 들어온대. 꺼졌다고.
자, 반짝반짝. 하면 반짝반짝. 이거 안 되나?
그건 안 되나 봐요.
어? 진짜. 어? 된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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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 꺼버려! 하얀색으로 켜버려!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또 응원봉 얘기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또 새로운 응원봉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새로운 투어에 또 머리를 맡게 됐습니다. 서울에서. 오늘 여러분들이 저희 Voyage into X 첫 포문을 열어주셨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마치 또, 아, 정말 짓궂었던 여름이 이제는 지나고 이제 거의 완연한 가을의 날씨가 왔는데 여러분 오늘 재밌게 놀고 나가실 때 감기 조심하시는 거. 아직 안 끝났지만 그냥 어쨌든 미리 말씀드리는 점.
아니, 뭐 벌써부터 감기.
아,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, 네, 네.
저, 어, 지금 죄송한데요, 민수 씨. 손 모으고 얘기하는데 거의 결혼식 사회였거든요.
좀 네, 러프하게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왜 그러냐면 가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가 이 다음 곡이 있거든요. 지금 한번 이렇게 싹 깔아봤습니다. 어떤 곡이죠?
다음 곡은 아 이렇게 뛰어다니다가 어, 바로 하게 됐는데 어, 다음 곡은 음, 신곡입니다. 신곡. 신곡이고 조금 설명하자면 어, 아, 아까 신곡 처음 들려드렸을 때 레드였다면 이번에는 그때 블루로 올라, 올라오셨던 어, In Blue죠. In Blue. 어, 발라드 곡이고 아, 그때 후렴구만 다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또 완곡을 어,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, 그리고 여러분이 처음 들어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 곡도 수록곡이고요. 음, 정말 우리 모두가 어, 좋아하는 노래고 여러분들도 어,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아, 다음 곡 어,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사랑했던 너에게.
Hello, 왜 또 찾아왔어? 날 스치는 네 기억이 난 얼마나 아픈데. 난 몰라 너를 잊는다는 건 내겐 정말 쉽지가 않은 걸. 부디 행복해져. 내 행복 가져가줘. 다른 누군가의 품에 안겨서 너만은 떠나는 거리와 끝내 난 모르게 이제 안녕 또 안녕 혼자서 하던 널 너를 떠나보내는 이상도 이제는 안녕 오늘도 안녕 잘 사랑해 기억할게 가장 사랑했던 너. 매일 습관처럼 너의 흔적을 찾고 스스로 아픈 기억들을 헤집고 이런 곳이 또 화살을 돌리곤 해. Goodbye 이것만 안고 떠나가. 나는 영원히 나쁜 사람인 걸. 부디 미워해줘, 조금 미워해줘. 단 하나의 미련조차도 없게. 넌 지금 이 순간도 나를 떠나줘. 제발 널 위해서니까. 이제 안녕 또 안녕 혼자서 하는 말 너를 떠나보내는 인사도 이제는 안녕. 오늘도 안녕 잘 지내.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. 이제 안녕 또 안녕 하루의 수백 번 너를 떠나보내는 인사도 이제는 안녕. 너를 보내도 지우고 잊혀지는 걸. 아파도 참아야겠지 널 위해. 잘가 안녕 안녕 가장 사랑한 너에게 전할게. 꼭 행복해. 그